이게 집터라. <clears throat> 이게 집터라고.
예, 예.
이게 집터라.
<laughs> 예?
뭐야, 재밌나?
아니, 뭐, 좀 찍고 있어요.
재밌어. 동영상으로.
아, 그럼요. 이렇게 나오거든.
응?
봐봐요.
잘 나오네.
이렇게 나와요. 그 뭐, 저기 카메라 큰 거 들고 다녀요. 스마트폰 쓰세요, 그냥. 뭐.
화질이 이 사람아.
아, 이거 훨씬 더 잘 나와요.
내 이제 동영상 20분짜리거든.
20분요?
20분 넘으면 자동으로 잘려버려. 그러니까 저거는 정말 화질 좋다. 니콘 D750 카메라가 제일 좋다, 지금. 앞으로 5년 동안 카메라 안 나온대.
<laughs>
스마트폰 저렇게 잘 나오는데 뭐 한데 카메라.
난 내 집 가봐라. 진짜 사진 찍어놔가지고 불영사부터 해가지고, 에이? 우리 집, 엄마, 꽃, 뭐야, 고구마 심는 거 다 찍어놨지. 뭐야, 그 식물 다 그대로 있다. 저장 딱 해놨어. 그 뚜껑 열면은 막 한참 본다. 불영사 그 세 판 있지, 두 번 찍은 거 있지, 초파일 간 거 두 번 있지. 그 다음에 칠성각 찍어놓은 것 있지. 양산 통도사 있지, 경주 불국사 있지. 안 찍었다.
한 달 동안에 뭐 병이 많이 올라.
왜? 한 달 동안에 그것도 안 잡으면 가면 되나?
아니, 이게 자꾸 뭐 할 짜매. 요새 배추 누가 짜매.
근데 왜 갑자기 노래져 버려, 이게?
그 병이 온다 했잖아. 알도 안 차, 알차고 병이 온다. 알도 안 차는 게 병이 온다.
이쪽 거는 괜찮는데 바람이 안 들어가서 그런가.
맨 바람이 안 들어가. 그래서 그 꽃을 내가 다 뽑잖아. 이 파이퍼리도 다 가지고 와야지. 파이퍼리도 뭐냐면은 생선 굽는데 파이퍼리 해놓으면 진짜 냄새 안 나.
막,
다음에
호박 등을 한번 걷어야 돼. 우리 호박이 아니잖아, 지금.
니는 나도 또 냉번 건다.
아니, 호박 우리 거 아니잖아요.
우리 근데 다 늙어가지고 맨날 저 뒷집에 그 갖다 주는 게 소주라고.
비가 다 소주라 그래.
아니, 그 비가 터지는데 호박 뽑아 뽑아.
호박, 요새 호박이 맛있는데.
맛있어.
애호박이랑.